저는 약속하면 반드시 지킵니다, 여러분.
네, 그러나 여기서 분명히 말씀드릴 것은 이미 약속을 했습니다. 저는 약속한 것은 반드시 지키도록 할 것입니다.
하기로 마음먹으면 누구보다 잘할 수 있습니다. 믿어주십시오, 여러분. 기왕에 시작된 것은 제대로 만들어 나가야 합니다, 여러분. 진정한 명품 도시를 만드는데 제가 적극 앞장서겠습니다, 여러분.
행정수도를 지금 옮기기로 이미 결정이 되고 또 이것이 헌법상으로도 타당하다 이렇게 되고 또 국회에도 결의가 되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행정의 일관성이랄까 이런 측면에서 지금 중도에 또 계획을 바꾸는 것은 옳지 않다는 생각을 갖고 있는 겁니다.
어떤 분들은 저보고 행복도시 이명박 후보가 되면 행복도시가 잘못될 것이라고 중상모략을 하고 있습니다. 중상모략을 하고 있습니다. 중상모략을 하고 있습니다. 저는 약속하면 반드시 지킵니다, 여러분.